요양이 티비에서는 요양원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요양원을 소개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입소자와 보호자의 욕구가 좀 더 요양원에 반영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요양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대표님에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누워만 계신 어르신에게 좋은 시설이 무슨 소용이 있냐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언뜻 맞는 말 같지만 이렇게 질문을 하였습니다. 대표님께서는 그렇게 누워만 계신 어르신에게 어떤 서비스를 준비하셨나요? 욕창을 예방하기 위해서 좋은 침대를 쓰고 계신가요? 좋은 기저귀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무료하실까봐 산책을 돕기 위해서 누일 수 있는 휠체어를 준비하셨나요? 여러분들, 이렇게 대표의 말 한마디로 요양원의 돌봄 서비스의 수준을 바로 알아차릴 수 있는데요. 누워만 계신 어르신들은 사실 돌봄 사각지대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불만을 표출하는 어르신 위주로 돌보기 때문인데요. 대표님께서 이렇게 돌봄 사각지대에 있는 어르신에 대한 생각이 이렇다면 이 어르신들은 돌봄을 제대로 받고 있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요양원의 시설은 바로 대표의 마음의 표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양원들을 다양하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저의 경험 때문에 요양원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편마비가 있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물리치료에 대한 욕구가 많으십니다. 그런데 물리치료가 잘 안 되는 요양원에 입소하셨다면 어떻겠어요? 물리치료를 제대로 받으실 수 없겠죠. 또 식사를 하실 때마다 입맛이 없다, 입이 까칠하다 라고 하는 어르신이 식사가 형편없는 요양원에 계신다면 잘 식사를 못 하시겠죠. 그래서 어르신의 상태하고 딱 맞는 요양원에 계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딱 맞는 요양원이 있을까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요양원을 소개하고 보호자분들께서 다양한 요양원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요양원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부모님이 건강이 악화돼서 요양원에 가셔야 되는데 정보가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보호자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에게 신속하게 도움을 제공하기 위함도 있고요. 평소에도 요양원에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요양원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요양원에 갖고 계신 여러 궁금증이라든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친절하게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요양이 티비에서는 요양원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기준으로 요양원을 선정하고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누구에게나 좋은 요양원이란 없습니다. 개개인마다 욕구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내 부모님께 딱 맞는 요양시설 찾기, 요양이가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